당포항 돌쇠입니다. 오늘은 2025년 11월 8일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6시 5분입니다. 영동해운 첫 배가 출항을 준비하고 있고요. 당포항의 현재 기온은 15도, 체감 온도도 15도입니다. 어제부터 영동해운의 크리스탈호가 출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 만든 배고요. 오늘은 크리스탈호도 정상적으로 전회차 운항을 합니다. 바람 거의 불지 않아서 오늘 영동해운은 전회차 운항할 것 같고요. 저희 당포항 충무김밥은 오늘도 정상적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10인분 이상을 미리 전화 주문 주시면 기다림 없이 찾아가실 수 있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참, 오늘부터 욕지도에서 섬문화축제를 합니다. 주말 동안 많은 이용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